지금 오월 팔일 어, 보면 오월 팔일 아침 시가가 이오이칠 점 육팔, 삼이구, 삼이, 삼삼공, 삼이구 점 이에 이오일팔이니까 미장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, 이오이오니까 뭐 미장이 전고점은 돌파 못할 것 같아요. 이오일일인데 이오일일은 상당히 낮고 이오일삼도 마저 낮아요. 그러면 우리 장은 뭐 갭상했지만 미장은 음, 음봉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선물, 어, 외인들 사고, 코스피도 외인들이 사고 마지막 다 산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는 근데 코스피는 이오이공을 못 넘었어요. 이렇게 윗꼬리 저항이 강, 강해요. 강해. 여기까지 딱 왔는데 또 한 번 더 왔다가, 아, 이게 또 삼각수렴을 만들려고 하는지 뭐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고 이렇게 삼각수렴, 큰 삼각수렴이네. 외인들 육십 분봉은 갭상에서 위에 매수신호 떴고 위로 올려쳐 진폭 상방까지, 진폭 상방도 아니지 이게, 매도 신호까지 딱 나오고 매도 신호 또 위로 올리고 딱 떨어졌습니다. 중심선까지 또 내려놓은 중심선에 맞추는 삼백삼십, 어, 아침에 시가 삼백삼십, 종가가 삼백삼십. 아, 이 의미는 뭐 이것만 보면 종가로 보면 십자형 도지인데 육육육 아직 못 넘었고 코스닥은 엄청나게 빠지고, 자, 사 점 칠칠, 사 점 칠칠이면 삼이칠, 삼이오, 삼이칠로 넘어가고 사 점 칠칠, 삼이칠, 삼이오짜리가 영 점 사구가 됐으니까 삼이오, 삼이이, 삼이칠, 아이고, 삼삼공, 삼삼공으로 삼이칠 이 점 팔칠이고 삼삼공이 이 점, 여기는 삼이팔이에요. 그러니까 선물이 더 빠르고 삼이팔이니까 뭐 이 점 팔칠, 이 점 일오. 자, 삼이칠. 오늘은 풋장 풋에서 시세를 줬는지 봐야 되겠어요. 삼삼공. 자, 풋 아침에 예, 개팔하고 뭐 반등도 못하고 개팔하고 짝짝짝짝 일 차, 이 차, 이 차에서 일 차까지 삼십 틱 올라오고 삼 차, 삼 차에서 잡으면 딱 맞았네. 일 점 칠일 칠오. 여기 삼 차에서 잡고 일 차에서 팔면 칠십 틱 먹네요. 엄청난 긴 시간 동안 버티다가 칠십 틱 먹은 아이러니컬한 일이 벌어졌어요. 다시 반등하고 있는 상황이고, 내려갔는데 가격 이평선 밑에다가 인버스 딱 십자형 도지 만들어 놓고 기가 막히게 컨트롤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어이구, 한 방에 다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, 어, 엄청나게 빠지고, 지금 환율은 이제 쿵 하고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할지 말지 하고 있고, 뭐 이런 상황이고, 어, 지금 사십구, 오십을 넘기냐 마느냐, 음, 또 이십팔 점 육공 무너지냐 마느냐, 이십팔 점 일구인데 이십팔 점 사육을 돌파하냐 마느냐 이렇게 있고요. 미장은 음봉 마감해야 되는데 지금 양봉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, 일봉도, 일봉은 나스닥 일봉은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많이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다우 오 분봉 진폭 상방 찍고 지금 영 점 삼공 진폭 overshooting까지 찍고, 닥스가 또 고점을 돌파를 할지 말지 있고, crude oil은 칠십삼 다시 저점 한 육십삼 점 육사 찍고 칠십삼까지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고, 빅스는 십팔 점 구오. 어휴, 참 답이 안 나오네. 자, 이십팔 점 일구, 이십팔 점 팔구 만날 것 같아요. 오십삼까지 올라갔는데 육십, 어이구 기가 막히네 이게. 오삼, 육십, 육공오삼 아직 못 만났어요. 아이고,
이런 상황입니다.
음, 근데 이제 우리 장 재밌는 놈이 있는데, 아유 참, 장이 이러, 이러, 이러하다는 걸 보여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